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죠? 응, 엄마 뽀. 엄마 화이팅 해줘. <laughs>
안녕하세요. 운동하는엄마 임꾸입니다. 가족 체력 증진과 친목 도모를 위해 원적산에 등산하러 왔습니다. 둘째는 업고 안고, 첫째는 되는 데까지 가다 안 되면 업고 안고. 처음 가보는 산이라 나름의 각오를 하고 갔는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에 맞는 산이지만 너무 어린 아이 둘이랑 가는 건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경기도의 알프스라는 애칭이 있고 백패킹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코스라고 합니다.
마스크 빨리 주아야, 인생이란 게 이렇게 빡신 거야. 결혼하지 마, 절대.
하하하하. 산을 타면서 저의 분노를 대자연에 놓고 왔습니다. 역시 몸이 힘들면 머리가 맑아지는 법인 듯 합니다. 원적산은 이천에서 가장 높은 산이에요. 해발 육백삼십오 미터. 올라가는 길은 두 곳이 있는데 저희는 영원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오십 미터 정도 내려와서 좌측으로 올라가는 임도를 선택해서 올라왔어요. 원적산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였고 완만하진 않았어요. 내려올 때는 영원사로 바로 내려왔는데 엄청 짧고 거의 지름길 수준이더라고요. 대신 좀 가파르고 애들 없었으면 그쪽으로 뛰어 올라갔을 거예요. 농담. 원적산을 무적산이라고도 한대요. 불교에서 무적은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무소유를 상징하는데 인간이란 게 아까 밥 먹었는데 지금 또 배고픈 거 보면 무소유가 무의미하지 않나 싶어요. 무소유 강의 많이 하던 스님도 재산 때문에 말 많던데. 신기한 게 신랑이랑 둘이 만나 넷이 된 게 신기해요. 인생은 끊임없는 소유의 연장인 것 같습니다. 더욱이 부모가 되면. 인간의 아기처럼 나약한 존재가 없고 지켜주고 먹여주고 끊임없이 챙겨야 하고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여기에 무소유를 대입하면 진짜 무능력한 부모 되는 거겠죠. 자본주의 시대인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을 보면 소유에 대한 강한 몰입이 없으면 삶은 성취를 하기 힘들고 감정에 빠져서 무소유를 외쳤다가 노후 대비는 물 건너가겠죠.
너 설레임 먹었어, 안 먹었어?
미니멀을 꿈꾸지만 미니멀 할수록 기회는 적어지고
반일 맛있어.
자본주의는 맥시멈에 많은 기회의 창을 열어놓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친구들과 놀고 건강하게 먹고 그걸 어린이집에 원하지만 어느 곳에선 한 달에 고액을 투자해 영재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요. 전 아직 젊어서 소유에 몰입하겠습니다.
물 줄게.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듯이 인생 본능에 충실하는 걸로 임꾸의 개똥 철학을 주절거렸습니다. 역시 운동하면서 먹는 물이 개꿀맛.
조금씩 나눠서 먹어.
이때까지 나의 등산은 꿀맛이었어요. 경치 좋고 땀 송글송글 나고 애들 낳고 키웠더니 체력이 강철이 되어서 이 정도는 껌. 신랑은 둘째 업고 먼저 가고 첫째가 다리 아프다고.
아빠 저쪽 올라간 거야?
음, 각오하고 왔어요.
엄마 힘들면 주아가 내릴게.
응. 아직 괜찮아.
아빠 어딨어?
이제 일 킬로미터 왔네요. 가지야, 첫째 엄마 생각해서 다시 걸어주었어요. 고마워. 힘든 과정이 있지만 등산하면서 많은 걸 배우는 것 같아요.
가자, 이제 올라가야지.
징징거리거나 보채거나 하면 더 힘들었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스스로 끝까지 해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가자, 부지런히 가야지.
아빠 거울 봐봐.
쉴 시간 없어. 빨리빨리 움직여.
강행군 엄마, 늘어지면 더 힘드나잉?
주아야, 안녕. 여기는 너같이 어린애는 잘 볼 수가 없는데 대단하다. 와, 우리 모두 박수 쳐주자. 매미도 우리 주아 대단하다고 노래 불러주네. 아이고, 대단해라. 아이고, 대단해라.
나가 보니까 더 맛있지?
응, 맞아. 아유. <laughs>
와, 꿀이다, 꿀.
주아, 입이 엄청 커. 음, 음.
처럼
<laughs> 메론 솜사탕처럼 입에서 살살 녹아? 귀여워. 너 먹어.
됐어, 이제 아빠 다 먹어.
아, 그래. 음.
기초 체력 없이는 육아 답이 늘 기초 체력의 수준을 up, up, up 시키려고 계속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 화이팅! 이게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들쭉날쭉 해가지고. 코딱지 파지 말고 엄마 봐봐. 바닥 잘 보고 가. 바닥 야무지게 보고 가. 알았지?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이리 봐봐. 이 구멍, 뱀구멍이야, 뱀구멍. 뱀구멍. 어, 알았어. 아빠한테 안 돼. 너 여기까지 아빠가 업고 왔어. 피해주자, 피해주자. <laughs> 엄마가 안아줄까? 이제 정상 삼 점, 아, 삼백칠십, 칠십 센티미터, 아, 정상 삼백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죠? 응, 엄마 뽀. 엄마 화이팅 해줘. <laughs> 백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진격 앞으로 적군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 미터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보고. 가위바위보! 열 발짝 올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빠가 이겼다. 세 개. 하나, 둘, 셋. 가면서 가위. 일곱 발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빠 뒤돌아봐봐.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위가위보! 와, 아빠가 좀 먼저 올라갔을 것 같아.
다 왔다. 다 왔다. 화이팅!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아, 멋있다. 아, 정상이다. 아, 하늘 너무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자, 멋지지?
우리 돗자리 피자.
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월적산. 옆으로 가야지, 가리지 말고. 응, 됐어. 아, 대단해. 뭐야, 거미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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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빠 등으로 갔어! 나 못돼, 나 못돼. 오빠 목으로 가, 올라가고 있어. 목 가, 오, 오빠 목으로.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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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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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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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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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싫어, 하지 마, 만지지 마. 좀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마. <laughs> 가자. 원적산 정보! 봐. 괜찮아? <laughs> 엄마 봐봐. 아이고. 수아, 괜찮아? 강수아, 괜찮냐고. <laughs> 어? 봐봐, 여기 봐봐. <laughs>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엄마, 힘내세요. 힘내요. 괜찮아요. 엄마, 힘내세요.
좋았어?
근데 엄마, 배고파.
집에 가서 고기 먹자.
싫어.
집에 가서 고기 먹자. 등산 갔는데 어땠어?
좋았어.
뭐가 제일 좋았어?
엄마가 좋아봐주는 거랑 <laughs> 또 엄마가 중심 잡아준 거랑 좋아.
음, 또 갈 거야?
<laughs>
<laughs> 그냥 고기 먹고 놀이터 가는 게 좋지? 구독, 좋아요는 임꾸에게 힘이 됩니다.